어젯밤 밤사이에 불었던 그 바람은 그 사랑 그리움에 사무친 나의 한숨이었을까. 하얀 밤을 지새고 나면 문 밖에 그대 와 있을까. 하루하루 기다리다 내 가슴에 자꾸 멍이 드네. 지워내고 지워내도 지워낼 수 없는 내 사랑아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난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 하얀 밤을 지새고 나면 문 밖에 그대 와 있을까. 하루하루 기다리다 내 가슴에 자꾸 멍이 드네. 지워내고 지워내도 지워낼 수 없는 내 사랑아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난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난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
아, 누가 들고 있어.
어젯밤 밤사이에 불었던 그 바람은 그 사랑 그리움에 사무친 나의 한숨이었을까. 하얀 밤을 지새고 나면 문 밖에 그대 와 있을까. 하루하루 기다리다 내 가슴에 자꾸 멍이 드네. 지워내고 지워내도 지워낼 수 없는 내 사랑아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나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 하얀 밤을 지새고 나면 문 밖에 그대 와 있을까.
스위스 가면 기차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기차 타고 올라가면은 그, 그 내가 한 두 번 갔는데 바이어가 물건을 결정하고 나서 독일에 가서 inspection하고 걔들 데리고 포커스 딱 데리고 가면 다 좋아.
하루하루 기다리다 내 가슴에 자꾸 멍이 드네.
<laughs>
지워내고 지워내도 지워낼 수 없는 내 사랑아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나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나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. 어젯밤 밤사이에 불었던 그 바람은 그 사랑 그리움에 사무친 나의 한숨이었을까. 하얀 밤을 지새고 나면.